어, 여러분은 지구시민에 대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구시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구시민에 대한 의미에 대해 혹은 인식에 대해 깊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구시민이란 나와 너, 인류는 모두 하나이며 지구 또한 하나라는 의식을 갖는 것을 뜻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지구시민이란 저의 행동과 말들의 모든 사람들이 지구를 위한 큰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구시민이란 자신이 지구에 살고 있음을 알고 지구와 함께 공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함께 만드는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학습과 환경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재학습관 친구들과 함께 지난 오월 거리에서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 지구 이장이 되어 자신이 놀아보기 캠페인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 사람들과 만나보았습니다.
제가 겪었던 학교폭력을 떠올려 폭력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감사합니다 캠페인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타인에 대한 존중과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말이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지구시민 전국여행 프로젝트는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 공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칠월 이일 경북을 시작으로 십칠 일 동안
강원도, 충북, 서울, 인천, 경북, 대구, 울산, 부산, 경남, 전남, 광주, 전북, 대전, 충남을 순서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지구시민 전국여행 프로젝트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소통을 나누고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고,
지구와 사람이 공존하기 위해서는 사람과 사람이 공존할 때와 같이 배려와 존중이 필요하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전 되게 지구적으로 보면 제가 사소한 존재인 줄 알았는데 제가 사소한 존재가 아니라 되게, 되게 크고 위대한 존재란 걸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의 성, 이러한 깨달음과 성장은 지구를 위한 것이고 나와 민족과 인류를 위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먼저 실천하는 것입니다.
주변 동네에게도 그리고 나라 그리고 세상에게도 전파시켜서 지구를 바꿀 것입니다.
한 사람이 품는 꿈은 그저 그 사람의 삶을 바꾸는 데 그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품는 꿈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